쉽고 빠르게 익히는 아웃룩 2016을 소개할 오피스튜터 이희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과정의 소개입니다. 아웃룩 2016의 새로워진 기능 소개 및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정의 목표입니다. 아웃룩 2016의 기본 기능을 습득하실 수 있고요. 다른 프로그램과의 호환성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하고 연동되는 부분 살펴보실 수 있고요. 자, 이번 과정의 학습 대상입니다. 그래서 아웃룩 2016을 처음 접하는 사용자, 그리고 아웃룩 기본 기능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은 사용자이고요. 마지막으로 조직에 아웃룩을 도입하고 싶은 관리자분들의 많은 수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과정의 목차입니다. 총 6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장에서는 아웃룩을 시작하는 방법, 2장에서는 전자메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3장에서는 일정, 그리고 4장에서는 연락처, 작업, 메모 기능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5장에서는 아웃룩 항목에 대한 보관 방법, 그리고 6장에서는 호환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시작하기입니다. 아웃룩 소개 및 인터페이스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 소개 부분 살펴볼 거고요. 이제 아웃룩 2016의 인터페이스 소개, 그리고 아웃룩 2016의 도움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웃룩 2016의 새로워진 기능입니다. 전자메일 첨부, 아웃룩 2016 그룹 검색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낮은 우선순위 메일, 새 중국어 및 일본어 기본 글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AI라는 전자메일 주소 국제화에 대한 부분 살펴보고요. 수행할 작업을 알려주세요 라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아웃룩의 빌드 버전에 따라서 이제 용어가 좀 틀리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어떤 작업을 원하시나요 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수행할 작업을 알려주세요 라는 부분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2장 전자메일입니다. 계정 추가 및 프로필 설정에서는 아웃룩 계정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프로필 설정, 설정된 계정의 설정 부분을 변경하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메일 관리입니다. 메일 관리에서는 인라인으로 회신, 대화로 표시, 대화 설정하는 부분 좀 살펴볼 거고요. 온라인 서명, 자동 회신, 추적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서함 용량을 확인하는 방법 알아볼 거고요. 항목 미리 보기, 전자메일 메시지의 파일 또는 기타 항목 첨부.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메일 관리 기능이고요.
전자메일 메시지의 기본 글꼴 또는 텍스트색 변경하는 부분, 메시지 회수, 빠른 단계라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메일 분류입니다. 할 일 모음창, flag, 그리고 검색 폴더라는 부분 살펴보고요. 규칙 만들기, 검색이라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도움말을 통해서 유용한 검색 예제 알아보고요. 보기 및 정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일정입니다. 일정 관리에서는 일정을 등록하고 일정 정렬하는 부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변경, 일정의 미리 알림 설정 또는 제거하는 방법 살펴볼 거고요. 일정의 작업시간 변경, 그리고 다른 달력 사용, 즉 음력을 보이지 않게 하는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휴일 추가, 그리고 표준 시간대, 범주라는 일정을 색상으로 분류하는 기능 살펴보겠습니다. 일정 공유 및 회의입니다. 일정을 공유하는 방법 살펴볼 거고요. 모임 요청, 즉 오프라인 회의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용 스카이프를 통해서 온라인 회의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설정된 회의에 대한 응답 추적, 그리고 회의 내용을 업데이트하는 부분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등록된 모임을 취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연락처 작업 메모입니다. 연락처 관리에서는 대화 상대 그룹을 설정하는 방법 알아보고요. 전자메일 메시지에서 연락처 추가하는 방법, 그룹 만들기, 그룹을 검색하는 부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메일에서 그룹을 참가하는 방법 살펴보고요. 구성원으로 추가된 그룹으로 바로 이동하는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설정된 그룹에서 구성원들과 대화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관리입니다. 작업을 이제 만드는 방법, 그리고 작업 보기, 다른 사람에게 작업을 할당하는 방법 알아볼 거고요. 다른 사람에게 할당한 작업을 추적해서 관리하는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메시지에서 작업을 만드는 방법 알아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작업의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 관리입니다. 메모를 등록하고요. 메모 정렬하고 그리고 바탕화면으로 메모를 보내서 메모 관리하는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5장 아웃룩 항목 보관입니다.
백업, 보관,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 아웃룩 데이터 파일 PST에 대한 소개를 좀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아웃룩 데이터 파일 OST라는 부분이 어떤 파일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웃룩 데이터 파일을 생성해서 정보를 저장하는 부분 알아보고요. 아웃룩의 정보를 보관, 그래서 보관된 정보를 이제 설정하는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아웃룩 데이터 파일을 이제 아웃룩에서 열어서 활용하는 부분 살펴보고요. 외부 데이터를 가져오거나 아웃룩 정보를 내보내서 활용하는 부분 알아보겠습니다. 6장 호환성입니다. 오피스 호환 및 스마트폰 연동에서는 원노트로 내보내는 방법, 그리고 모임 메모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원노트에서 아웃룩 작업으로 내보내는 거, 전자메일 페이지, 그리고 모임 세부 정보라는 부분 살펴볼 거고요. 오피스 프로그램에서 아웃룩으로 바로 메일을 보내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웃룩 정보를 스마트폰하고 연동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